소중한 성과를 기념하고 삼백만 번째 작성자와 기관의 특별한 순간을 축하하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천안시 동남구 원형동에서 온 최광수입니다. 집사람이 몇 년 전에 그걸 먼저 했어요. 작성을 하면서 저도 좀 기회가 되면은 설명 잘 듣고서 작성을 하라 했는데 자꾸 저 누차 저기 들은 얘기라 한 번은 해야겠다 마음 갖고 있었어요. 지난달에 저기 천안 저기 보건소에 예방접종 일이 있어가지고 들렸다가 상담사님이 저기 혹시 의향서에 대해서 알고 있냐 그래서 예, 알고 있다 그랬더니 그러면은 제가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까 와서 상담을 받아보자 그래가지고 먼저 들은 얘기 듣고 그래가지고 쉽게 결정했습니다. 집사람도 많이 권유를 했고 그 설명을 또 상담사님께 자세히 해주셔가지고 좋은 뜻이구나 그래가지고 결정을 하게 됐어요. 만약에 지인들이 그런 경우를 당한다 그러면은 의식 없는 상태에서 연명치료하는 거는 아무 쓸데없는 짓이다. 마음은 아프지만 좋게 권해드리기 좋겠다. 권해드리고 싶어요. 엄마 아빠는 이렇게 의향서를 작성했으니까 차후에 의식이 없던지 그럴 경우에는 있는 대로 진행하라. 그렇게 당부드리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대한웰다잉협회 소속 음, 충청남도 천안시에서 근무하고 있는 상담사 박영식입니다.
처음 그 소식을 들었을 때 저는 제가 무슨 사고를 친 줄 알았어요. 최광수 선생님을 제가 팔월 육일 날 마지막에 등록을 시켰거든요. 오후 세 시경에. 그래서 제가 저도 이제 근무한 지가 얼마 안 됐으니까 제가 무슨 사고를 저질렀나? 그래, 그랬다, 그랬었어요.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제 삼백만이라고 하는데 이 삼백만이라는 게 와닿지도 않고요. 솔직히 제게는 너무 좀 과분하죠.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께서는 이제 즐기고 오라고들 하시는데 그거에 따르는 부담감과 책임감이 상당히 있습니다. 한 하루에 이십 분에서 열 분 정도 넘게 상담을 등록, 상담을 하거나 등록을 안 하는 날은 없어요. 음, 많이들 하고 계시죠. 올해가 유독 더웠잖아요. 그날도 엄청 더운 날인데 음, 시내버스를 한 오십여 분간 타고 오신 할머니가 계세요. 허리가 많이 굽으신 할머니가 계신데 사전연명의료의향서 등록을 하시겠다고 일부러 찾아오신 거예요. 그런데 막 얼굴에 땀, 땀이 홈박 배어가지고 오신 분이었고 그 등록을 이제 상담과 등록을 마치셨어요. 그런데 저한테 너무 고맙다 고맙다 말씀하신 그분, 그리고 상담 이 연명 의향서를 작성을 엄청 하고 싶으셨대요. 그래서 물어 물어서 오셨다. 그런 분이 저한테 고맙다 하신 분이 너무 기억에 남아요. 어려운 결정을 해주셔서 감사하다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건강관리 잘 하시라고, 그리고 즐겁게 지내시라고 꼭 말씀을 드립니다. 음, 작성을 하시면 혼자만 알고, 알고 계시지 마시고 음, 아시는 분들에게 좀 알려주시고 홍보도 해달라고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이게 한 달 후에 등록증이 가요, 댁으로. 그러면 그거를 가족에게 보이셔, 보이시고 나 스스로 이렇게 당당하게 등록을 했다 말씀을 해주시라고 제가 권유를 꼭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대한웰다잉협회 회장 최영숙입니다. 저희 대한웰다잉협회는 이천 년대부터 이 아름다운 마무리라는 이슈를 가지고 준비를 했고요. 지금은 팔천여 명의 회원과 전국에 백이십 개 정도의 지회를 가지고 있고 열한 개의 지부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저희 협회가 전국적으로 굉장히 이 웰다잉 문화 확산 또 연명의료 결정법에 대한, 어, 홍보나 교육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 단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이제 연명의료의향서 등록을 하는 과정에서도 삼 주년 때도 우수기관으로 이제 상을 받고 했었는데요. 삼백만이라는 숫자는 엄청난 숫자잖아요. 근데 그 숫자도 중요하지만 이것은 국민들의 죽음에 대한 인식, 죽음 준비에 대한 시작이 이렇게 활성화되어졌다는 생각하면 감개무량하고 가슴 벅찰 만큼 행복합니다.